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교육마술 그 첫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이름부터 먼저 소개할게요. 선생님 이름은 바로 서기원이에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좋아요. 자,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배워야 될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 티비에서 마술 많이 본 적 있어요? 네, 좋아요. 많이 본 친구도 있고 직접 본 친구도 있는데, 어, 좋아요. 어, 그런데 마술을, 어, 우리 친구들 여기가 무슨 반이죠? 그죠? 교육마술반. 교육마술반에서 마술을 선생님하고 계속 배우려면 마술을 보는 법칙부터 배워야 돼요. 그 법칙을 뭐라 그러냐면 바로 관객의 법칙이라고 그래요. 자, 선생님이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게. 여기, 자, 관객의 법칙이 있어요. 관객의 법칙. 예, 이렇게 있고요. 자, 관객의 법칙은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선생님 설명 잘 들어. 첫 번째는 뭔지 알아? 첫 번째는 박수와 환호를 많이 한다. 많이 한다. 자, 우리 친구들 따라서 읽어볼까? 선생님이 먼저 하면 친구들 따라하는 거야. 알겠죠? 자, 관객의 법칙. 자, 다시 크게 따라해야지. 아유, 선생님 뭐 이렇게 못 따라하면 어떡해. 다시 크게 시작. 관객의 법칙.
관객의 법칙.
첫 번째, 박수와 환호를 많이 한다.
첫 번째, 박수와 환호를 많이 한다.
아, 그렇지. 마술사가 마술 착 보여주면 우리 친구들은 박수 환호를 막 해야 돼요. 알겠어요? 네, 좋아요.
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두 번 보여달라고 하지 않는다. 이런 법칙이 있어요. 하지 않는다. X 해놓게. 자, 선생님 따라서 해보자. 두 번째, 두 번 보여달라고 하지 않는다.
두 번째, 두 번 보여달라 하지 않는다.
그렇지. 이거는 무슨 법칙이라고요? 관객의 법칙이야. 그지? 자, 어, 아직 몇 개 남았어. 세 번째는 마술 도구에 손대지 않는다. 또 어떤 친구는 손대지 않는다. 내가 손대지 X 이렇게 읽으면 혼난다, 선생님한테. <laughs> 자, 다시 따라서 읽어보자. 세 번째, 마술 도구에 손대지 않는다.
세 번째, 마술 도구에 손대지 않는다.
그렇지. 네 번째는, 자, 가르쳐 달라고 조르지 않는다. 가르쳐 달라고 X 해놓게. 자, 어, 이게 관객의 법칙이야. 네 가지밖에 없어. 우리 친구들 이걸 외워야 되는데, 외워야만 오늘 선생님이 배울 마술을 보여줄 거야.
알겠죠? 자, 따, 선생님이랑 따라서 한 번씩만 다시 읽어보자. 관객의 법칙.
관객의 법칙.
첫 번째, 박수와 환호를 많이 한다.
첫 번째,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에게 이제 같이 한 번씩 외쳐주셔야 됩니다. 선생님들 아시겠죠? 네, 시연이지만, 네, 평소 하는 대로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외우고 나서 이 외울 시간을 아이들에게 좀 부여를 합니다. 한 오 분 정도인데 첫 시간이기 때문에 선생님 말씀 굉장히 잘 들어요. 일단은. 그래서 첫 시간을 이렇게 외우게 하고, 그리고 외운 시간이 끝났으면 다시 이제 리얼 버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외웠어요? 아, 그러면 선생님이 잘 외웠는지 한번 물어볼게. 관객의 법칙 첫 번째가 뭐야? 너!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한 번씩 시켜보세요. 그래서 모르면 다시 한번 체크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관객의 법칙을 다 알았으니까 마술 볼 준비가 다 끝났네? 그렇죠? 좋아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오늘 배울 마술 먼저 알려줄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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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대로 간다. 안녕하세요, 마술사 서기원입니다. 에이, 박수 쳐야지. 첫 번째 법칙 뭐라 그랬어? 그렇지. 다시 한다. 안녕하세요, 마술사 서기원입니다. 짠짠짠짠짠. 아우, 잘했어요. 자, 선생님 오늘 보여줄 마술은 바로 지폐 마술. 짜자잔. 선생님이 이렇게 만원짜리 하나를 가져왔어요. 아, 만원짜리 이상하다고? 이거는 어, 마술은행에서 쓰는, 마법나라에서 쓰는 마술 지폐라서 조금 이상하게 생겼어. <laughs> 자, 근데 이 지폐를 잘 펴놓고 잘 봐. 선생님이 이야! 이야, 신호를 주면 서서히 서서히 움직이면서 왜? 오! 이렇게 지폐가 접혀버려요. 박수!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신기하죠? 아, 맞아. 그럼 배우고 싶어요? 네! 아우, 좋아요. <laughs> 자, 배우고 싶어. 자, 그러면 마술을 배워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마술을 하면 뭐가 되는지 알아? 그렇지. 마술 하나라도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마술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음, 마술사가 되려면 또 뭘 알아야 되는지 알아? 마술사의 법칙을 알아야 돼. 우리 친구들 그래서 마술사의 법칙을 외우는 친구들만 선생님이 이 마술 가르쳐 줄 거야. 알겠어요? 아, 좋아요. 자, 그러면 마술사의 법칙 한번 알아보자. 여기 보세요. 자, 마술사의 법칙은 아까 우리 친구들 관계 법칙 다 외웠잖아. 그거랑 반대야. 그것만 기억하면 다 맞출 수 있어. 자, 봐봐. 여기는 마술사의 법칙. 이거는 언제 지키는 거야? 그렇지. 마술을 보여줄 때 지키는 거야. 관객의 법칙은 마술 볼 때 지키는 거야. 요거랑 반대야. 일, 이, 삼, 사. 자, 박수 환호를 많이 한다의 반대는 뭐야? 네? 박수 환호를 조금 한다? 에이, 그거 아니지. 자, 박수 환호를 많이 한다의 반대는 박수 환호를 많이 받는 거죠. 그렇지. 그러면 박수 환호를 많이 받으려면 우리 마술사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연습을 많이 해서 완벽하게 보여줘야 돼요. 완벽하게 보여준다. 이거예요. 자, 따라서 해볼까? 마술사의 법칙. 첫 번째, 연습을 많이 해서 완벽하게 보여준다. 어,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두 번째, 두 번 보여달라고 하지 않는다. 반대는 뭐야? 그렇지, 두 번 안 보여주면 돼요. 우리는 두 번 보여주지 않는다. 마술을 두 번 이상 보여주면 안 돼. 선생님, 물론 이 마술은 두 번 보여줘도 돼 라는 거는 괜찮지만 다른 건 절대 두 번 보여주면 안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술 도구에 손대지 않는다. 반대는 뭐야? 마술 도구에 손대는 거잖아. 그렇지. 자, 그런데 어떻게 손대야 돼? 마술 도구를 소중히 다뤄야 돼요. 마술 도구를 소중히 다룬다. 왜냐면 마술 도구는 우리 친구들이 쓰는 어, 뭐 학용품이나 장난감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마술만 할 수 있게 연약하게 만들어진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막 이렇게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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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대로 막 던지거나 이렇게 찍거나 그러면 마술을 할 수 있어 없어? 그렇지, 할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가르쳐 달라고 하지 않는다의 반대는 그렇지, 가르쳐 주지 않는다. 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 친구가 또 무슨 얘기를 하네? 아, 선생님 왜 가르쳐 주냐고? 우리 친구들은 이 관객의 법칙하고 마술사의 법칙을 다 아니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 또 시간 줄 테니까 요거 한번 외워봅시다. 알겠죠? 라고 해서 아이들에게 관객의 법칙과 마술사의 법칙을 모두 숙지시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아마 과정이 약 백이십 분 중에 약 육십 분 정도가 소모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쉬는 시간 약간 가진 후에 바로 이어서 이제 해법으로 들어갈 텐데, 어, 그 해법 속에서 제가 그 첫 시간대 해야 될 일들과 업무에 대해서 선생님들께 한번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법 속으로 출발해 보시죠.